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살펴볼 다니엘서 오 장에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살펴봤던 사 장까지에서는 바벨론의 왕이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로 나왔다면 이제는 느부갓네살의 후손 벨사살이 바벨론의 왕으로 나옵니다. 그럼 벨사살에 대한 일화가 소개된 오 장의 구조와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는 벨사살의 악행이 그려집니다. 벨사살이 바벨론의 귀족 천 명을 불러들여서 잔치를 열고 술을 마십니다. 그런데 벨사살이 술을 곱게 마시지는 않습니다. 벨사살은 선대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전을 점령할 때 그때 탈취해온 성전 그릇들을 가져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성전 그릇들에 술을 담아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과 함께 마십니다. 그리고 술을 마신 후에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우상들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일 절부터 사 절까지에서는 벨사살이 하나님의 성전 기물을 능멸하고 각종 재료로 우상을 만들어 그것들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구 절까지는 그렇게 술잔치에 빠진 벨사살 앞에 어떤 해괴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벨사살이 놀라는 장면입니다. 갑자기 나타난 손가락은 벽에 글씨를 씁니다. 벨사살은 갑자기 나타난 이 해괴한 사건 때문에 다리가 떨려 주저앉을 만큼 놀랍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여러 지혜자들을 불러 모아 그 글씨를 해석하게 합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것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가 구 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은, 십이 절은 왕비가 나타나서 벨사살에게 그것을 해석해 줄 사람이 있다고 소개를 해주는 내용입니다. 왕비는 벨사살에게 예전 느부갓네살의 시대에 신들의 영을 가진 자, 신들의 지혜를 가진 자 다니엘이라고 하는 자가 있었다고 하면서 벨사살에게 다니엘을 소개시켜줍니다. 그러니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에서 벨사살은 다니엘을 불러서 그 해괴한 일을 해석하라고 합니다. 만약 해석한다면 다니엘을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로 삼겠다고 하는 내용이 십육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다니엘이 왕에게 그 해괴한 일을 해석해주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보시면 다니엘은 벨사살에게 과거 느부갓네살의 일화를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 느부갓네살에게 이 세상의 모든 나라와 모든 권력의 주권은 하나님 자신에게 있다고 알려주셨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이 어떻게 했었느냐? 자만심이 넘치고 교만해져서 자신을 높였다. 그래서 그의 왕위가 폐하여졌고 짐승처럼 유리하는 생활을 했다. 그렇게 몇 해를 지내니 느부갓네살이 그때서야 이 세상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줄 알게 되었다라고 벨사살에게 과거 느부갓네살의 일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시면 다니엘은 벨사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벨사살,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교만함을 보이다 왕위가 폐위된 것을 알고서도 지금 벨사살 당신도 그렇게 똑같이 행동하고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이십사 절, 그러니 당신 앞에 지금 손가락이 나와서 글을 쓰는 거 아니냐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에서 그 글이 뭐라 쓰여져 있는지 어떤 내용인지를 해석해 줍니다. 그 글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쓰여 있다고 합니다. 그 뜻을 해석하자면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벨사살 왕 당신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는 뜻이고, 데겔은 왕 당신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는 뜻이고, 우바르신은 접속사 우와 명사 베레스가 합쳐진 것인데, 여기서 베레스는 왕 당신의 나라가 나뉘어져서 메대와 바사에게 넘겨지게 될 것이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그렇게 해석을 전해 듣게 된 벨사살은 약속대로 다니엘을 바벨론의 셋째 통치자로 삼고 삼십 절에서 벨사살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 역시 뭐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벨사살이 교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성물로 술을 마시며 잔치를 벌일 때 어떤 손가락이 나타나 글씨를 씁니다. 벨사살이 놀라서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부르나 아무것도 그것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때 왕비가 나타나서 벨사살에게 다니엘을 소개시켜줍니다. 그래서 벨사살이 다니엘을 불러서 그 해괴한 일을 해석하면 바벨론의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그 해괴한 일을 해석합니다. 그 해괴한 일은 벨사살 왕 당신이 교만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 느부갓네살이 교만함을 보이다 왕위가 폐위된 것을 알면서도 그렇느냐며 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손이 쓴 글씨를 해석해 줍니다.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하나님께서 벨사살 왕 당신의 나라를 셈하고 당신의 나라의 시대를 끝나게 하셨다.
당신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하더라. 그래서 당신의 나라를 쪼개서 메대와 바사에 넘기셨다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해석을 들은 벨사살은 약속대로 다니엘을 세 번째 통치자로 세우고 그 뒤로 벨사살이 죽음을 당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의 오 장 역시 앞서 사 장까지, 사 장까지 계속해서 반복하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이전까지 메시지와 똑같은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야기에는 이전까지 느부갓네살의 이야기와는 조금 다른 요소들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먼저 왕의 악행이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서두를 보시면 벨사살 왕은 많은 귀족들과 왕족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그때 벨사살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그릇들을 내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나요? 그 그릇들에 술을 부어서 마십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도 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우상을 세우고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그 우상에 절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그것에 절하지 않자 풀무불에 던져 넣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을 죽이려 했습니다. 여러분, 그, 이보다 더 큰 악행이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벨사살은 그보다 더 큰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 악행은 예루살렘 성전 그릇을 가져다 그것을 술잔으로 삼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상을 세운 것보다 뭐가 더 큰 잘못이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상은 자신이 신처럼 하나님처럼 높아지려는 것인데 감히 하나님의 위치까지 올라가려 했던 느부갓네살보다 기껏 성전의 기물로 술잔을 삼은 것이 무슨 더 큰 악행이냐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초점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벨사살이 하는 행동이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들고 있는 엄청난 악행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왜 자신의 신상을 세워서 우상으로 삼았습니까? 자만심이 높아져서 그랬다고 했습니다. 자만심이 높아져서 자신을 신처럼 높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당시는 유대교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신교 신앙이었다고 했습니다. 즉 많은 신들을 인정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느부갓네살이 자신의 신상을 세울 때 그는 하나님을 인정했을까요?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지난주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보면 느부갓네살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 않습니까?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째서 하나님을 인정하던 그가 자신의 우상을 세울 생각을 했을까요?
느부갓네살은 다신교 신앙을 가진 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해도 또 다른 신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느부갓네살이 우상을 세우기는 했지만 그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만에 빠진 자였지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해 오늘 벨사살이 보이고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완전히 깔아뭉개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지금 벨사살은 많은 귀족들과 왕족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과 함께 술을 마시는데 어디다 술을 따라 마십니까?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금그릇에다 따라 마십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성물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쓰이던 집기들의 술을 따라 마시는 것입니다. 지금 벨사살이 벌이고 있는 행태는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고 깔아뭉개는 모습입니다. 그깟 이스라엘 신이 뭐라고? 그 신의 그릇들을 한번 가져와 봐라. 내가 그것으로 술잔을 만들어 마시고 다른 우상들이나 찬양해야겠다. 이렇게 벨사살은 많은 이들 앞에서 거드름을 피우며 하나님 위에 자신이 올라서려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의 이야기를 비교해보면 벨사살은 하나님께 더 큰 악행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이야기의 다른 점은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 절을 보시면 삼십 절 마지막 이야기가 어떻게 끝이 납니까? 벨사살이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엔 이전의 느부갓네살의 이야기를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떠올려 보십시오. 느부갓네살의 이야기와 이 벨사살의 이야기가 무엇이 다릅니까? 느부갓네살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죠. 신상 꿈을 꾸기도 하고 자신의 우상을 세워서 풀무불에 세 친구들을 집어넣기도 하고 큰 나무 꿈을 꾸고 정신 이상이 생겨서 왕위에 몇 년 물러가 있다가 뭐 다시 복귀되는 그런 일들, 느부갓네살에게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이 그런 일들을 겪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 일 뒤에 무엇인가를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찬양했습니다. 시간이 되실 때 앞부분들의 내용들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느부갓네살은 어떤 일을 당한 뒤에 항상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벨사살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합니까? 오늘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벨사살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내용은 한 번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의 이야기에서 또 어떤 점이 다른 것입니까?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벨사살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느부갓네살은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으나 그 결말은 다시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나 그에 반해 벨사살은 어떻게 됩니까? 벨사살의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결말이 어떻게 차이가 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좋은 쪽으로, 그렇지 않은 자는 죽음으로 향합니다. 이러한 점이 느부갓네살과 벨사살 이야기의 차이점입니다. 즉 오늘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와 끝까지 하나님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를 비교해서 보여주려는 저자의 의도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해괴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쓴 글씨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다니엘은 그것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이 손가락이 쓴 글은 그 단어들 하나하나, 하나하나만을 놓고 보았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단어들입니다. 메네와 데겔은 동전을 뜻하는 단어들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우리가 누가복음에서 열 므나 비유를 공부해 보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므나가 여기에 메네입니다. 여기에 메네는 한 므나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데겔은 한 세겔을 말합니다. 육십 세겔 정도가 한 므나입니다. 그리고 우바르신은 접속사 우와 명사 베레스가 합쳐진 단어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베레스는 한 므나의 절반, 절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베레스는 반므나라는 뜻이죠. 그러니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말은 우리말로 이것을 바꾸어 보자면 천 원짜리 한 개, 십 원짜리 한 개, 오백 원짜리 두 개, 뭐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런 단어들의 나열만으로는 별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당시 세상을 지배하던 바벨론의 왕에게 이깟 동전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단어들의 어원을 한번 살펴보자면 그 단어들이 심오한 뜻을 내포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메네는 끝났다라는 단어에서 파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데겔은 저울과 같은 것으로 달아보았다라는 말에서 파생되었고요. 베레스는 나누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러니 메네는 끝났다라는 뜻을, 데겔은 저울질 해보았다는 뜻을, 베레스는 나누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니엘이 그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동전을 가지고 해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벨사살 당신의 행악을 저울질해보니 당신의 행악은 최악이었다. 그러니 당신의, 당신의 바벨론은 곧 끝이 날 것이다. 그리고 당신의 나라 바벨론은 메디아 바사 두 나라로 쪼개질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다니엘서의 저자는 세계 최강대국의 왕이 동전 쪼가리와 같은 아주 작은 것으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문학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 저자가 하고 싶은 말은 하나님께서는 마음만 먹으시면 사람들이 아무리 하찮게 여기는 동전과 같은 것으로도 세계 최고의 권력을 무너뜨릴 수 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다. 이 세상은 하나님 손바닥 안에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다니엘의 해석이 있고 난 뒤에 벨사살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의 해석처럼 벨사살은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여러분 왜 그랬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벨사살이 회개를 했다거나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기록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벨사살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은 하나님 앞에 둘 다 자만했었고 둘 다 무례했습니다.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서 내리는 징계를 받고 자신의 자만심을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벨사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찬양하지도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과 벨사살은 이러한 차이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을 보시면 벨사살은 바벨론의 선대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의 행적을 이미 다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절을 보시면 다니엘은 벨사살 보고 당신은 느부갓네살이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자만하다가 왕위가 폐위되었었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다 알고서도 당신은 하나님의 성물을 가지고 술을 마시고 각종 우상들을 찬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됐다고 합니까? 이십사 절 이러므로 손가락이 나와서 그 글을, 그 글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벨사살 당신은 느부갓네살의 행적을 다 알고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벨사살 당시, 그러니 벨사살 당신은 죽은 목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벨사살은 다니엘의 해석처럼 정말로 죽임을 당하게 되죠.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지난주 느부갓네살의 이야기보다는 조금 더 심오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벨사살이 느부갓네살보다 몇 가지 더 큰 행악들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행적들을 이미 다 알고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자신을 높이고 우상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에서 벨사살이 느부갓네살보다 더 큰 행악을 저지른 부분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서두에서 살펴보면, 살펴보았던 일 절부터 사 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벨사살은 우상들을 어떠한 재료로 만들었습니까? 벨사살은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벨사살이 우상들을 만드는 데 쓴 그 은, 구리, 쇠, 나무, 돌은 그냥 자연 자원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벨사살은 예루살렘에서 탈취한 금그릇으로 마른 사람들과 술을 마시고서 그 금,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우상들을 찬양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다니엘서의 저자는 벨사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한 여러 재료들을 녹여서 다른 우상을 만들었다고 말하고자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즉 벨사살은 하나님의 성물을 녹여서 다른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길 때 써야 할 재료들로 다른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벨사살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다른 우상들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철학적인 개념으로 보자면 우상이란 자신의 삶에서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어떠한 것을 뜻합니다. 이것을 신앙적으로 보자면 신처럼 여겨지는 어떠한 것을 뜻합니다. 즉 우상이란 내 삶에서 하나님을 뛰어넘는 어떠한 최고의 가치를 가리킵니다. 그것은 어떠한 이념이나 사상이 될 수도 있고 또한 그것은 돈이나 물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든 내 삶에 하나님보다 더한 가치를 두는 것을 우상이라고 합니다. 벨사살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며 다른 우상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가치로 삼은 것입니다. 삼은 것입니다. 그렇듯 당시 사람들의 현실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현실도 벨사살의 모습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중심에 두고, 두고 다른 것을 중심에 두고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벨사살이 우상을 만들어 찬양하는 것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풍자를 한 것이죠. 그러면서 저자는, 저자는 그러한 행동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엄청난 자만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사람들이 자만한 자가 어떻게 되는지 이미 알고서도 그런 자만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에서 저자는 느부갓네살의 이야기 때와는 다르게 여러 가지 요소를 더 첨가시켰습니다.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의 행적을 다 알고서도 그보다 더 큰 행악을 저질렀다는 것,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성물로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벨사살의 결말이 죽음으로 끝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이야기에서 첨가된 이 요소들은 우리에게 좀 더 새로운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다니엘과 같은 예언자를 곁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니엘과 같은 예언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신의 종들을 통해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악을 꾸짖으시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알리시며 하나님 당신 뜻을 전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에겐 과거와 같은 예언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습니까? 이 성경을 통해서 전달을 받습니다. 우리에겐 과거 예언자들, 그리고 거기에 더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말씀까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모두 전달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곁에 두고 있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이 성경에는 과거 많은 행악자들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의 행악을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와 벨사살의 모습을 한번 비교를 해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벨사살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행적들을 다 알고서도 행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미 과거 모든 행악자들의 행적을 모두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결말이 어떻게 되었는지도 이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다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지금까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습니까? 지금까지의 나의 모습과 벨사살의 모습이 다르다고 생각이 됐습니까? 아니면 나의 모습에서 벨사살의 모습이 비춰지십니까? 느부갓네살의 행적을 다 알고서도 행악을 저지른 벨사살의 결말은 죽음이었습니다. 그에게 선처는 없었습니다. 그는 느부갓네살의 행적을 다 알고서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자신의 삶에 더 귀한 가치로 여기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주권자임을 이미 전에 듣고서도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다른 우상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었습니다. 이미 알고서도 그러한 자에게는 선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지금 오 장에서 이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떠한 것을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늘의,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정말 심각한 얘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보다 더한 가치를 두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어떠한 결말을 맞이하는지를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지 그 우선순위를 헷갈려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십계명 중 가장 처음 두 계명이 무엇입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입니다. 여호와 신앙에서 가장 우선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을 최고의 가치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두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와 신앙을 처음 가졌을 때부터 우리는 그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종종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지 그 우선순위를 헷갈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 위험한 것입니다. 바쁜 삶, 이 어지러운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아니, 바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잊을 수도 있지. 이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가끔 세상의 다른 무엇이 나의 마음을 더 사로잡을 수도 있지. 아니, 내가 계속 그러는 것도 아니고 조금 그러는 것이 무슨 그리 대수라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건 우리의 생각입니다. 애석하게도 성경에서는 그것을 용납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더한 가치로 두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멀리하고 사는 자가 어떠한 결말을 맞이하는지를 알면서도 또다시 그러한 잘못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저지르는 것, 그것을 성경은 절대 용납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 외에 다른 것을 우선순위로 두는 것은 벨사살이 하나님의 성물로 술잔을 만들어 마시고 다른 우상을 찬양하는 행위와 똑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천에, 처음 전해 듣는 것이, 처음 전해 듣는 것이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빠져나갈 길은 없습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만약 지금까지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왔다면 나에겐 변명의 여지도 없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오 장이 말하고, 말하고자 하는 것은 너무도 무섭고 두려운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이라도 돌아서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알고서도 또 같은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자에게 선처란 없습니다.
그의 삶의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 교우 여러분, 만약 지금까지 내가 이미 알고서도 하나님의 뜻을 멀리하고 똑같은 죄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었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 있기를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만을 여러분들의 최고의 가치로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셔서 값없는 용서를 받으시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과거를 제대로 돌아볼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저희가 저희 스스로에게 솔직해지게 하시고 저희 스스로를 합리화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과오를 똑바로 바라보게 하시사 저희가 그 잘못된 모습에서 변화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똑같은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게 하옵소서. 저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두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 정의와 공의가 저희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다시는 자만하여 멸망의 길로 들어가는 일이 없도록 저희를 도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